청소년 성보호법이 문제된 사건입니다. 결론 위주로 간단히 정리해 두시면 충분합니다. 피고인이 아동 청소년 이용 음란물을 판매하는 것처럼 기망할 목적으로 보관한 행위가 영리 목적의 아동 청소년 이용 음란물 소지에 해당하느냐, 즉 아동 청소년 이용 음란물 소지죄가 되느냐 문제된 사건입니다. 쟁점이 아동 청소년 성보호에 관한 법률 11조 2항이 정한 그 소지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영리 목적뿐만 아니라 판매, 대여, 배포, 제공의 목적도 있어야 하는지 문제가 됐는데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판매하는 것처럼 기망할 목적으로 보관했다? 판매 목적이 인정되지 않네요. 그러면 소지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왜 이게 문제가 됐냐? 그 청소년 성보호법 11조 2항을 보시죠. 뭐라고 규정되어 있냐면 영리를 목적으로 아동 청소년 이용 음란물을 판매, 대여, 배포, 제공, 이를 배포 등이라 한다. 배포 등 하거나 이를 목적으로 소지, 운반, 공연히 전시 또는 상영한 자는 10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대요. 그러니까 영리를 목적으로, 이건 있어야 되는 거고, 요걸 목적으로 배포 등 하거나 배포를 하거나 아니면 이를 목적으로, 즉 영리 목적으로 배포 등 하는 목적으로 소지해야 소지죄가 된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 소지죄가 되기 위해서는 영리 목적도 있어야 되는 거고, 이 판매, 대여, 배포, 제공, 즉 배포 등의 목적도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쭉 읽어보시면 이 사건 조항이 정한 이를 목적으로, 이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를 목적으로, 이를 목적으로, 이를 목적으로 란 영리를 목적으로 배포 등, 배포 등, 여기 배포 등이요. 판매, 대여, 배포, 제공, 이 배포 등 행위를 하기 위하여를 의미한다 라고 볼 것이다. 따라서 이 사건 조항의 소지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영리 목적뿐만 아니라 배포 등 행위의 목적이 있어야 한다. 그래서 이 사건은 판매할 것처럼 기망할 목적으로 보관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판매, 대여, 배포, 제공할 목적이 있다고 인정하기에 부족하다라고 본 거죠. 범죄의 증명이 없다. 무죄로 판단한 사안입니다. 자, 이 정도로 간단히 정리해 두시면 충분합니다. 마치겠습니다.